혼농 아이야 이 쿼터. 이게 지금 되는 거지?
예, 예, 가고 있어요.
맞는 거지?
아, 예.
이거 안 하죠?
모르겠어요.
잠깐 멈췄다.
어? 다시.
그죠?
혼농 아이야 이 쿼터.
어, 아, 구현이 많아요.
강구현 레이업.
우리는 참 잘해.
빨리 붙으면 다칠 것 같아.
맞긴 해요.
어.
저 저번 엘보 맞아가지고.
나근채 삼 점. 우식이 형 저거 주면 안 되지.
재호 형한테 주더라도 우식이 형한테 붙을 줄 알았어요.
야, 니네 그, 금요일에 경기력 어디 간 거야? 금요일에 경기력. 어?
아, 좋아, 좋아.
영희 슛. 놓고 리바운드. 어. 정훈, 방종훈 파울.
맞음, 맞음. 혼농대 아이야 이건가? 첫 파울이네 여기.
어, 참. 어, 그러, 그러네.
아, 저 쿼터 파울이 한 개도 없었네요.
어, 맞아, 맞아.
<laughs> 너무 깨끗해가지고 놀랐어요.
아하, 벌어진다.
안 돼, 수비, 수비.
잠깐 몸 좀.
아, 너무 무시하네.
서야, 우리 오늘 교체로 쟤 올 때까지는 해야 돼.
아, 그, 그러니까요, 저 되게 힘들어요.
어.
터치 터치?
월요일날 살살살살 뛰어야 돼.
터치, 터치!
터치할 것 같아.
아, 엔드구나. 터치구나. 이거 좀 멈춰줄까?
그러면 이제 재량권.
<laughs>
<laughs>
아니, 흘려야 돼, 흘려야 돼.
아,
삼 점! 아이, 쐈어야지.
십 초!
쐈어야지. 까비, 아까비.
아.
아, 재호 형, 재호 형 막아야 돼.
금요일 경기력 어디 간 거야? 금요일의 경기력.
아, 금요일 맞다. 이겼구나.
압도적 승리였는데.
아, 아, 역시 세영이가,
이런, 이런 공격.
근데
세영, 세영이가 해야 돼.
너무 세영이한테 의존하면 안 돼.
그러니까요.
나머지가 다 죽긴 하네.
한 명 더. 종훈이 아까 좋았는데.
그렇지.
아,
근처가 좀 터져주고. 아, 파울, 파울.
종훈이 파울 두 개?
두 개. 아, 선수 교체네.
선수 교체?
정근 형이 코로나 이전에 두 번이 없네.
코로나 다 한 번씩 더 걸리지 않았냐?
아, 그러니까 무릎 다쳐가지고 정근 형이. 정근 형 그때 되게 높았는데.
지금도 높지 않아요?
어?
지금도 높긴 높.
아.
전체 까비!
금요일의 경기력은 저리가, 오! 이러고 또 우리한테 또, 또, 어? 어?
아, 재호 형, 재호 형 막아야 돼.
이러고는 또 우리한테 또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잘하면, 이와, 어?
아, 그럴 수 있어요.
동물이 안 돼.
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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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판다, 판다, 판다. 고고고고고.
틀리 안 돼요?
아, 나이스 용준!
그래, 아직 남았어, 많이. 이제 이 쿼터인데.
갑자기 좀 이게 정적이 났네.
기, 그치, 기본 안 하면 재호한테 혼나.
아, 나이스 루시형!
누구, 누구?
누구, 누구?
용준이, 용준이 파울. 아.
아, 뒤에서, 뒤에서 했구나. 뒤에서 불었구나. 세영이 형이.
나이스 리! 어, 아.
칠 초, 육 초, 오 초.
오, 사. 아.
여기 세영이가 일 번을 보면 안 돼. 바로 간다, 바로 간다, 바로 간다. 아. 파울로 끊어.
굳이 얘기하면 안
발로 끝내려 해도 무서워서. <laughs> 아,
팔 하나를 내, 팔 하나를 내주고, 어?
태영이한테 기본 두 명이 가니까.
건강을 잃을 것 같아요. <laughs>
팔 하나?
아, 너무, 너무 벌어진다.
이십 점이야.
호흡이 참 잘 맞아.
이게 뭐야? 삼, 사 쿼터 때 어떻게 뛰려고? 이게 안 들어가지. 이게 안 들어가지. 이게 무리해서 이렇게 쓰레기태. 아, 얘네가 이 패가 돼야지 좀 리그가 재밌어지는데.
아.
지금 이 패하려고 제가 왔어요. <laughs> 패배할게요.
할 수 있다!
더 벌어지면 이제 힘들어. 지금 이십 점, 이십 점.
메이드, 메이드!
얘네 팀은 금, 뭐 월요일 날은 압도적으로 하얀 게 이기고, 금요일 날은 또 압도적으로 노란 게 이기고.
아, 아. 아, 그냥 저도
박빙이 없네, 박빙이 없어. 어? 아.
일 분!
남은 시간 일 분! 아, 써. 이거 왠지 우리 팀한테 화풀이 할 것 같은. 어? 어?
어, 알겠어.
하나하나 해야지.
이런 게 나아요.
그래. 파울도 좀 하고, 한 명?
파울이 없다.
한 명 더 여유 있잖아. 근데 왜 안.
종훈이 빼고 형.
어, 그래.
좋아, 좋아, 좋아.
원샷, 원샷!
십 초.
안 돼. 아, 안 돼. 저런 거, 저런 거 주면 안 돼. 저런 걸 주면.
오 초. 사, 삼, 이.